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어떤 종목인가요?
예, 포스코퓨처엠이요.
퓨처엠이요. 매수 가격은요?
예, 31만 2,600원이요.
31만 6천.
2,600원.
아, 30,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
조금 아까 전화 신청하고 20% 더 사갖고 100%예요.
네. 신청하신 다음에 더 사신 거예요. 그래서 100%를 채우셨다고요? 그럼 처음에 신청하실 때가 80%였다는 거네요.
예, 예, 예.
100%를 더 채우셨어요? 그럼 지금 빠져나오고 싶어서 채우신 거예요? 아니면 이게, 아, 그래요?
아니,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아까 아침에 좀 오르다가 내리길래 맨 처음에 29만 7천 원에 샀었거든요.
네. 네.
50%를.
네.
그래갖고 오늘 50%를 더 채워가지고 평단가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요. 자, 이게, 앞으로 더 많이 올라갈 거라고 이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신 건데, 이 회사의 주가를 보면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건 아마 70만 원 가까이 주가가 올라갔었고, 지금 현재 30만 원 정도까지 빠진 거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 가격은 고점으로부터 많이 빠져 있으니까, 그쵸.
예, 예. 예.
그러면, 상대적으로 너무 이제 싸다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그런 부분들도 그쵸.
예, 계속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예.
그런데 2차 전지 사업이 1년 전과 이제 지난해와 올해, 이제 얘기하는 건 똑같나요? 성장 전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똑같아요? 아니면 좀 달라졌나요?
예, 좀 다르죠. 약하죠.
달라졌죠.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리튬 가격이, 배터리를 만드는 주요 원료가 바로 리튬 아니겠습니까?
예.
리튬 가격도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던 거 아시죠?
예, 예.
네. 그러면 2차전 전기차가 앞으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혹시 어떤 이유 때문이신 거, 어떤 이유인가요?
아, 좀 전에 어떤 여자분하고 통화하실 때 느낌으로 찍으셨다고 그러시잖아요.
네. 네.
아, 저도 그냥 퓨처엠을 계속 지켜는 봤는데 좀 느낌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아, 그 느낌이 사실 좀 잘 맞아떨어지면 참 좋은데, 이게 주식은 원래 사람들이 이제 원래 운이 좋은 사람들이 있고 운이 좀 안 좋은 사람들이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인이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많지가 않아요.
예. 예.
그죠?
<laughs> 제가 다 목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맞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걱정되는 게, 왜냐하면 2차전지 쪽이 올해 들어서는 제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악재들이 유난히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물론 리튬 가격도 떨어지고 있긴 한데요.
예.
그런데 최근에 보면 이제 리튬, 이제 2차 전지를 만드는 게 리튬으로 만드는데, 리튬 말고 또 새로운 그 칼슘으로 리튬을 만든, 이제 2차 전지를 만든다는 그런 얘기들도 지금 중국에서 성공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포스코 퓨처엠은 지금 단가가 일단 낮아졌는데 31만 2,600원이니까 32만 원 정도 선에서 조금의 수익으로 저는 정리를 하고 나오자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